안녕하세요. 초보 탈출의 장사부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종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시간의 단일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메뉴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기 종합 화면에 시간의 단일가 종합하고 그 다음에 MAX 시간의 단일가 종합 조회용이 따로 있어요. 네, MAX 버전하고 일반 종합 화면이랑 조금 틀립니다. 네. 일단 구성이 조금 틀려요. 말 그대로 조회용이고 왼쪽에 보시면 현재 주가의 상세 정보가 지금 나와 있죠. 네, 이런 것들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에 호가 단위 있습니다. 네, 호가 단위 있고, 그 다음에 우측에 지금 순위가 있는데 이게 시간의 단일가랑 조금 틀린 내용입니다. 네, 그 다음에 밑에는 장중 뭐 현재가, 지금 뭐 투자자, 키움증권이 많이 사고 있는지, 뭐 신한증권, 뭐 이런 것들을 체크해주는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이게 조금 틀려요. 시간의 단일가 종합하고 MAX하고 좀 틀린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일단 MAX는 현재 뭐 순매수, 우선 호가 잔량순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네. 보시면 여러 개 있어요. 매수 비율이 좀 센 애들, 네. 아니면 매도 비율이 좀 센 애들, 이런 애들 조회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 매도 비율이 지금 현재 삼양홀딩스나 현대약품 이런 종목들이 현재 매도 비율이 훨씬 더 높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근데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없어요. 네. 그냥 종합에서는 없기 때문에 약간 조회용은 약간 뭐라고 해야 돼? 상세하게 조금 표시된다고 해야 될까? 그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MAX 버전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 번호는 0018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 시간의 단일가 종합 MAX 버전에서 그 매매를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쪽에 우측 버튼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시간의 단일가 주문이라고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간의 단일가 주문이라고 이렇게 생성이 돼요. 네, 이쪽에 이렇게 생성이 되기 때문에 이걸로 꼭 하셔야 됩니다. 뭐 그냥 주식 주문 이런 거로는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주식 주문이라고 있는데 얘를 누르게 되면 시간의 단일가 주문으로 바뀌게 됩니다. 네. 다시 한번 창이 또 다른 게 뜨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시간의 단일가 주문을 꼭 메뉴바에 넣으셔야지 설정이 가능해요. 네, 이 상태에서 주문을 이렇게 눌러볼게요. 네, 주문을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시간에 주문이 가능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그 MAX 버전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는 시간의 단일가 종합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게요. 번호는 0009번입니다. 구성이 조금 많이 틀립니다. 아까 조회용하고 이 시간의 단일가 종합이랑은 조금 틀립니다. 네, MAX 버전하고. 지금 왼쪽에는 이렇게 관심 종목이 돼 있고, 우측에는 순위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매매가 가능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언제 쓰냐, 한 4시 정도에 일단 창을 띄워놓고 보는 거예요. 그때부터 보는 겁니다. 그때부터 현재 시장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어떤 종목들이 순위권 안에 들어오고, 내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들이 어떻게 지금 체결이 돼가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상 체결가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예상 체결량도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중요해요. 왜냐면 10분에 한 번씩 거래가 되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눈 빠지게 보셔야 됩니다. 이쪽을 눈 빠지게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정규장 이거 있는데, 이건 오늘 그 정규장에서 일어났던 뭐 등락률하고 뭐 시가, 고가, 저가 뭐 이런 것들 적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체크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관심 종목을 또 좋게 보는 거는 여기 보시면 보유 종목이라고 있어요. 네. 이거를 클릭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지금 현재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관심 종목이 시간의 단일가에서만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관심 종목이 시간의 단일가에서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제 관심 종목에서 시간의 단일가를 또 보는 방법은 있어요. 제가 그 관심 종목 편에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거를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여기 순위는 등락률하고 뭐 하락률, 상승률, 지금 거래 대금 뭐 이런 거밖에 체크가 안 돼요. 아까처럼 매도 호가, 뭐 매수 호가, 뭐 잔량 이런 거는 표시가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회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지 갱신이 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단일가 예상. 지금 현재 깨끗한 나라가 지금 뭐 초단위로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는지 보는 거예요. 이게 허매수, 허매도가 많기 때문에 이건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단일가 일자. 일별로 얘네들이 단일가에서 거래가 어떻게 되는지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거래량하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단일가 시간. 지금 현재 거래가 시간별로 될 때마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네. 지금 누가 5시 20분에 한 260주를 매수를 했는지 매도를 했는지 이렇게 거래량을 체크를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간의 단일가, 현재가. 네. 이거는 지금 현재 이게 안 좋거든요. 이게 매수를 보면 이 주문창을 보면 이 호가창에 플러스가 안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중간에 이 창이 보이거든요. 등락률이. 근데 얘는 등락률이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보실 때 조금 약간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뭐 이 정도 올라가서 아, 몇 프로 올라갔구나. 물론 여기 현재가를 보면 나오긴 하는데 여기에는 이런 식으로 표시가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많이 불편해요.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이 호가가 보기 불편하신 분들은 시간의 단일가 현재가로 놓은 상태에서 이 플러스를 보면서 우리가 매매를 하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도 VI가 걸려요. 네, VI가 걸리는데 여기 VI가 걸릴 때는 여기에 VI라고 체크가 됩니다. 네, 여기에 현재가, 시간의 단일가 현재가에 VI라고 표시가 돼요. 네, 시간의 단일가도 VI가 걸리니까 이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잔고, 미체결, 주문 가능, 뭐 예수금 순위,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놓고 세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에서도 검색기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네, 시간의 단일가에서도 검색기가 가능하니까 나중에 이거는 제가 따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의 단일가 검색기는 따로 만들어 볼게요. 일단 뭐 간단해요. 솔직히 만들 수 있는 게 몇 개 없습니다. 몇 개 없는데 현재 뭐 체결량이 얼마큼 되고 등락률이 어떻게 되는지, 지금 매수 잔량이 좋은 건지 아니면 매도 잔량이 좋은 건지 이런 것들을 조금 섞어가면서 하는 건데 그 검색식은 몇 개 안 됩니다. 네, 그걸 활용해서 제가 다음번에 시간의 단일가 검색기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외 단일가 매매 영상은 전에 찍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체크해서 보시는 게 좋고, 시간외 단일가 종합은 제가 그동안 그 부족했던 부분들을 약간 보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충해서 약간 필요한 부분을 좀 더 설명을 드린 거니까 그거를 꼭 알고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은 시간외 단일가 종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